여기는 제가 예전에 살던 아파트 근처예요. 예, 주상복합 근처인데 어, 여기도 엄청 많이 변했네. 예, 그래서 거기 주변에 맛집이 하나 있거든요. 와, 여기 오랜만이다. <laughs> 솔잎이 여기 생각나? 문 열었다. 저기 맛집. 예, 여기 여- 주변에 맛집이 있어가지고 거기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어, 간판 이름이 그냥 멸치국수예요. 멸치국수 한번 보여드릴까요?
왜요?
여기 예전에 솔잎이랑 맨날 자주 왔는데 진짜 맛있어. 여기 김밥은 솔잎이 여기 제일 뭐가 맛있어?
국수!
국수. <laughs> 역시 솔잎이는 국수. 국수 먹으러 들어가겠습니다.
용다리. 응. 이것 좀. 드세요. 두 개는 제가 계속 드세요.
우와. 야, 솔잎이가 좋아하는 국수다 이거 딱.
일단 비벼주고요.
냄새 봐. 그리고 김밥. 와.
맞아요.
짠. 와, 이게 진짜 짱이지. 여기 비빔국수가 진짜 짱이야.
국수, 국수, 국수 맛, 국수 먹어보세요. 엄청 맛있어요. 먹어보세요.
아, 이거 진짜 먹고 싶었는데.
음. 어우, 시원해. 어우, 너무 시원하다. 음. 오이랑 여기 안에 김치도 있거든. 김치.
먹어봐. 그 저기 주스에서 뭐 가족을 위해서 간장. 어, 저기 그 여.
음.
음, 맛있잖아. 눈이.
너무 맛있어.
음, 맛있어요.
<laughs> 같이 조르르 해볼까 한번?
좋아요. 아직이에요.
하나, 둘, 셋.
음,
음. <laughs> 맛있어? 아빠도 멸치국수 한 번만.
음, 음, 가능.
가, 가능? 응, 근데 이거 <clears throat> 양이 너무 많아. 그치?
음,
괜찮겠어? <laughs> 근데 매운 것도 잘 먹네.
와, 나 국수로 배부르기 힘든데 이렇게 먹었는데 이렇게 먹었는데 이만큼 남았습니다.
좀 매워요.
와, 너무 많아. 맛있어?
응.
오, 진짜.
최고야, 최고.
그리고 여기는 김밥이 진짜 맛있는데 김밥
뭔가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
하지만
음.
할 수가 없는지 다시 말해.
<laughs> 굶었어?
응, 그랬어.
굶었어?
응.
이 김치 먹어볼래? 괜찮아? 볶음 김치라 맛있어.
이제 마지막!
<laughs> 너, 너 어른만큼 먹었어.
응?
<laughs> 어른 그릇만큼 먹었다고.
배부르다.
배불러?
응.
아, 배부르다.
야, 배부르다.
아, 가능?
가능.
음. <laughs> 따라하지 마. <laughs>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가자 이제.
가자, 이제.
조심해.
아빠 따라하기 성공.
최솔잎.
이게 진짜 최범규. 아빠 여자.
가자.
가자.
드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하지마.
아빠도 하지 마.
안 돼. 아빠 지금 얘기 엔딩 끝내야 된단 말이야. <laughs> 여기는 우리가 옛날에부터 단골이고 맨날 먹으러 왔었던 멸치국수집이에요.
맞아요.
근데 비빔국수도 엄청 맛있고 솔잎이도 지금 한 그릇 뚝딱 하는 거 봤죠? 여기 진짜 맛있습니다. 예, 무슨 공릉동 원조 멸치국수.
원주 멀치.
네, 원조 멸치국수라는 곳입니다.
맞아요.
그러면은 저희는 집에 가볼까요, 이제?
저희는 집 가볼까요, 이제?
<laughs>
<laughs>